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성경에 등장하는 그 착한 사마리아인 맞고요. 제 채널은 경제적 어려움에 빠져 텅 빈 여러분의 주머니를 채워드릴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주로 하는 일은 돈 버는 일, 돈 모으는 일, 돈 불리는 일. 제 주특기는요. 돈 버는 일, 돈 모으는 일, 돈 불리는 일. 불행히도 뻥 아니고요. 여러분들 은행 가시면 만나는 사람들 가르치는 일도 하고요. 어쩌다 보니 베스트셀러도 내봤고요. 여하튼 쓸데없는 소리가 길었네요. 제 채널은 아주 쉽게 돈 모으는 법, 부자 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재테크 무식자들도 엑셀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부자 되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잠깐 컴퓨터 켜고 일단 엑셀 열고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오늘은 엑셀로 부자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저축이나 투자를 하실 때 계획 세우기가 쉽지가 않죠. 그나마 가까운 시기에 목돈 마련 계획이라면 그나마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는 것도 가능하고요. 계획성 있게 나름 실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이 년, 삼 년, 뭐 심지어 오 년을 넘어간다거나 그 이상의 장기간의 어떤 계획이라고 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목돈 마련 계획을 세워야 할지 좀 난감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목돈 마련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개념, 그리고 여러분들과 직접 목돈 마련할 수 있는 어, 계산, 예제 문제를 직접 풀어보면서 수익률과 이자가 분리되는 개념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목돈 마련 계획을 직접 세우고 나만의 계산기를 만들어 보는 것도 어, 얼마든지 가능하실 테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마무리하시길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문제풀이 이전에 이자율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알아두고 오늘 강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상단에 제가 지난번 강좌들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확인하시고 이번 강좌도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문제풀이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년 후에 전세 만기가 돌아오는 이제 미연 씨가 있네요. 각 이제 직장 가까운 쪽으로 어, 이사를 좀 고려하고 있는데 돈이 좀 모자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에게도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지난번에 배웠던 돈의 시간의 가치를 이제 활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돈의 시간 가치와 관련된 강의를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그 역시도 우측 상단 링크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천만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이 통장에 있습니다. 그죠? 어, 예금에 가입해서 이제 이 년 후에 얼마가 되어 있을까라는 문제가 있네요. 처음에. 예. 보면은 현재 투자금이 얼마죠? 예, 천만 원.
네, 천만 원이 있고요. 어떤 상품에 좀 가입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혹시 몰라서 오른쪽에 이제 예시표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각각의 이제 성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뭐 본인이 생각하시는 수익률은 좀 조정해서, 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뭐 예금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가정을 해볼게요. 자, 예금 B 예상 수익률인데 여기 이렇게 삼 퍼센트를 넣어도 되지만, 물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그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수기로 입력을 해도 되지만, 만약에 이제 아래처럼 테이블이 굉장히 많다라고 한다면, 예, 브이룩업 함수를 좀 활용하시면, 음, 좀 빠르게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브이룩업 함수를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 함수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자, 일단은 첫 번째, 예, 어떤 값을 참조할 것인가, 이걸 참조해야겠죠. 자, 두 번째는 어떤 테이블에서 값을 가져올 것인가, 이 테이블 값을 입력을 하고요. 자, 칼럼 인덱스입니다. 첫 번째 줄이냐, 두 번째 줄이냐. 예, 두 번째 줄에서 수익률을 가져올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예, 일치하는 값을 가져올 겁니다. 그러면 true 입력을 하시면, 예, 예금 B를 이제 가입했을 때 예상되는 수익률은 삼 퍼센트다. 뭐 예를 들면 적금, 적금 B다. 그러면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사실 이렇게 하나 값만 넣을 때는요, 그냥 손으로 직접 써놓는 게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넣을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지거나 한다면 브이룩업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자동으로 입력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하니까 미리 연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자율을 알았으니까 이 년 후 원리금이 얼마인지 좀 알아봐야겠죠. 자, 가장 먼저 일시불 예금의 만기 시 계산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복리일 경우에 투자 원금에 곱하기 일 더하기 이자율 곱하기 기간이 이제, 어, 보통 이제 만기금을 계산하는 이자율 수식이고요. 요걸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원금이 얼마죠? 천만 원. 천만 원이죠. 요거죠. 예, 곱하기 일 더하기 이자율이라고 했죠. 예, 이자율. 일 년이니까 그냥 더하면, 예, 일 년 후 삼 퍼센트짜리 천만 원 예금 상품의 만기 환급금 예상 금액은 천삼십만 원이다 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년 후도 한번 계속 똑같이 해볼게요. 자, 원리금 곱하기 일 더하기 이자율. 자, 그 다음 어떻게 하게 됐죠? 이 년이니까, 자, 이거를 두 번 곱하면, 네, 이 년 후에, 어, 삼 퍼센트짜리 천만 원 적금에 이 년 후에 이제 만기 예상금은 천육십만 구천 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FV 함수를 가지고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더 편하게. 자, 자, FV. 자, 어떻게 하죠? 네, 이자율은 삼 퍼센트. 그죠? 자, 기간이 몇 년이죠? 예, 이 년. 자, 어, 매월 납입하는 금액은 없고요. 그 다음에 PV. 자, 마이너스, 예, 현재 투자금 입력하고 엔터 누르면은 예, 이 년 후에 어, 만기금은 천육십만 구천 원 똑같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똑같이, 똑같은 원리로 사 년 후에 만기금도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FV 계산해 볼게요. 자, 삼 퍼센트. 자, 그리고 몇 년이죠? 네, 사 년. 그리고 현재 투자금이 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자, 사 년 후에 예상되는 만기 환급금은 천백이십오만 오천팔십팔 원이다 라는 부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면 펀드, 펀드, 펀드 A로 이렇게 수정을 하면 이 수익률이 바뀌고 다 자동으로 뒤에 있는 내용들도 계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계산기를 수정해서 자기만의 어떤 계산기로 만들어 가지고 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좀 풀어봤고요. 자, 두 번째는 미연 씨가 전세자금 마련을 위해서 매월 오십만 원씩 추가로 좀 적금을 들려고 하는, 하는 것 같아요. 자, 좋은 생각이죠. 자, 그럼 이게 이제 이 년 후에 얼마가 되어 있을까라는 부분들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보면은 이제 요건 적금이죠. 적금의 만기 금액을 알아보기. 자, 먼저 그렇다고 하면, 어, 적금 계산법을 좀 알아볼게요. 자, 월 적금 계산법은 자, 월 납입 금액에다가 곱하기, 자, 똑같습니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자율이에요. 이자율인데, 자, 근데 이제 개월수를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일 년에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십이로 나누고 곱하기 남은 개월수. 예, 이 년 동안 불이 될 거니까 첫 달에 오십만 원은 향후 이십사 개월간 불이가 되겠죠. 자, 이십사 개월을 곱해주면, 자, 아, 계산을 해보면, 어, 첫 달에 납입하는 오십만 원 적금 금액에, 어, 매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로 이십사 개월이 불이됐을 때 만기 때 돌려받는 금액은 오십삼만 오천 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를 스물네 번을 계산을 이제 일일이 해주면, 예, 총 합산 금액이 이제 만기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되는데요. 엑셀을 활용하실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어, 이렇게 개월수를 쭉 납입을 해주시고 쭉 자동 채우기 이렇게 해주시면, 예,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예, 좀 편하게 계산이 되겠죠. 음. 자, 그렇다고는 해도, 자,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하는 건 좀 복잡하죠. 그쵸? 하지만 이제 원리는 좀 알고 넘어가야 되니까 제가 이제 계산식을 일부러 좀 이렇게 풀어봤고요. 음, 이럴 때도 그 돈의 시간 가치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더 쉽게, 음, 풀이가 가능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FV 함수를 똑같이 활용을 해볼게요. 자, 이자율이 몇 프로죠? 예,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매, 이걸 월로 나눠줘야 된다고. 그러면 자, 십이 개월로 나눠주고요. 자, 어떻게 되죠? 예, 개월수는 자, 몇 개월인가요? 네, 이십사 개월이죠. 예, 이 년이니까 이십사 개월.
그리고 PMT, payment죠. 매월 납입하는 금액이 얼마냐? 네, 오십만 원. 마이너스 오공공공공공. 자, 이렇게 하고, 예, 일시금으로 납입하는 건 없죠. 자, 그리고 자, 첫 번째 납입을 하고 시작하는 거니까 주기 초 입력하고 엔터. 그러면 자, 똑같은 방식으로 사 년 후도 계산해 볼 수 있겠죠. 자, FV, 네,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네, 월로 나눠줄게요. 그리고 네, 이십사 개월, 그리고 매월 오십만 원씩. 아, 이거는 요거는 수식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십사 개월, 그리고 매월 자, 마이너스 오십만 원씩. 자, 일시금 납입하는 건 없고요. 똑같이 계산해 보면, 아, 사 년이니까 사십팔 개월이 되겠네요. 네, 이천오백칠십육만 육십오 원 정도가 예상이 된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답 일 번은 자, 삼, 이 년 뒤에 필요한 금액이 삼천만 원이에요. 자, 근데 어, 천만 원짜리 예금 통장에 가입을 해서 삼 퍼센트짜리 정도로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이 년 후에 받을 수 있는 돈이 천육십만 구천 원이다. 그럼 이제 부족한 금액이 얼마죠? 예, 천구백삼십구만 원 정도가 부족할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자, 적금을 통해서 또 추가로 오십만 원씩 매월 납입을 하신다고 해요. 그죠? 그렇다고 하면, 음, 이제 이 적금의 예상 만기 때 받을 수 있는 예상 금액은 천이백사십사만 칠천사백사십이 원이다. 그렇다고 해도 보니까 이 년 후 부족금이 발생을 하네요. 육백구십사만 원 정도 부족금액이 발생을 하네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한 달에 얼마씩 좀 더 저축을 하면은 이 모자란 전세금을 모두 마련할 수 있을까? 라는 문제도 마지막으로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이런 경우에는 PMT 함수를 좀 활용하시면 좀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년 후 부족액이 얼마죠? 네, 여기 육백구십사만 삼천오백오십팔 원이네요. 자, 적금 똑같은 B로 한번 해볼게요. 그죠? 적금 B. 예. 저희 여기에는 제 예제 파일은 다 브이룩업 함수를 가지고 수식을 걸어 놨습니다. 자, 나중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 PMT 함수를 활용하고 있죠. 얼마를 납입해야 되는지가 궁금하니까, 자, PMT. 자, 이자율은 얼마인가요? 네, 삼 점 오 퍼센트죠. 네, 삼 점 오 퍼센트를 월로 나누고요. 자, 그리고 투자 기간은 이 년이죠. 이십사 개월, 개월수로 하면 이십사 개월. 자, 그 현재 부족한 금액이 아니라 이 년 후에 부족한 금액이죠. 그러면 피브이가 아니고 에프브이로 해서 요 금액을 넣어주고요. 예, 넣어주고요. 예. 그리고 입력을 하면은 네, 이십칠만 팔천구백십오 원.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미연 씨가 이제 이사를 생각하고 계시고 삼, 이 년 후에 삼천만 원 정도의 목돈이 좀 필요하세요. 근데 지금 천만 원 정도 여유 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장에 넣어두면 이 년 후에 이제, 어, 천육십만 구천 원 정도가 이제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돼도 천구백삼십구만 원 정도 이제 부족한 금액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미연 씨가 매월 오십만 원씩 추가로 적금을 들었어요. 어, 그렇게 돼서 적금이 이제 만기가 되면 천이백사십만 원 정도 받으실 수가 있고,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래, 그래도 이 년 후에는 약 한 칠백만 원 정도 좀 모자란 걸, 어, 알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 요 이 육백구십사만 원을, 어, 충당하기 위해서 얼마 정도를 좀 더 저축을 하면 될까라는 부분들까지도 어, 이렇게 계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참고로 제가 가볍게 엑셀을 계산기를 좀 만들어서 계산을 해 봤고요. 여러분들 이 예제 파일을 좀 참고하시면서 이자가 붙는 개념, 그 다음에, 어, 적금이나 목돈이 이제 모이는, 음, 개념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간단한 개념이지만 이제 꼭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목돈 만드는 기본 방법과 이자의 원리에 대해 간단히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